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하늘문이 더 활짝 열어지고 성령이 폭포수와 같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 머리에, 여러분의 손에, 여러분의 기업 속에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터에 가득 찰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풍성한 열매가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한국의 제일 높은 빌딩이 어딘가요? 아, 우리 사랑마을교회? <laughs> 여러분 롯데타워죠? 롯데타워, 서울에 있는. 그런데 한때 우리 한국의 제일 높은 빌딩이다 라고 하는 대명사가 있어요. 네, 63빌딩이죠. 63빌딩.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있습니다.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칼리파입니다. 그런데 몇 층인지 알았어요? 몇 층? 우리 한국의 63빌딩보다 100층이 더 높습니다. <laughs> 163층입니다. 실제로 가봤더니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규모가, 그리고 그 높이가 보면은 밑에서 보잖아요. 볼 수가 없어요. 끝이 안 보여. 800m가 훨씬 넘습니다. 1000m 가까이 되는 거예요. 안 보여, 끝이. 고개가 꺾입니다. 이렇게 꺾여요. 그리고 그 건물의 끝을 보고 그 높은 첨탑을 보고 나서 옆에 건물 보잖아요. 웃음이 나와요.
그냥 뭐 건물처럼 안 보여요. 너무 작아가지고. 어마어마한 차이죠, 사실 우리가 볼 때. 그런데요, 높은 곳에 비행기에서 바라보면 부르즈 칼리파든지 그 옆에 건물이든지 다 납작 땅에 붙어 있어요. 별로 차이가 없어요. <laughs> 큰 차이가 없어요. 우리 눈에 큰 차이가 보인다 할지라도 높은 곳에서 보면 큰 차이가 하나도 안 나요. 자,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하늘의 높은 곳에서 봐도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요, 뱉어졌어요. 그래서 땅에 뱉어졌어요. 땅에 토해졌어요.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장 밑바닥에 떨어진 거예요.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죠. 자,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한 사람은 그렇게 내쳐지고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또 한 사람은 놀라운 위치에 올라갑니다. 하늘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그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앉아 있어요. 영원히, 그것도 영원히. 한 사람은 땅바닥에, 똑같은 교회인데, 똑같은 교회 사람인데 한 사람은 땅바닥에 내쳐지고 영원한 수치를 받을 수밖에 없고 부끄러움과 수치요 고통이고, 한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앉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 그대로 땅과 하늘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차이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버주 두바이의 부르즈 칼리파의 그 높이와 옆에 있는 건물 그 정도 차이가 아니고 말 그대로 하늘과 땅 차이, 그것도 영원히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 우리가 다 아브라함의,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두 사람이 있는데 사실 아브라함의 손자들입니다. 손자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하나님이 약속한 그 복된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들이에요. 그것도 한날에 났습니다. 한날, 한시, 쌍둥이에요. <laughs> 이란성 쌍둥이, 쌍둥이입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서로 형님 동생에서 나왔어요. 에서와 야곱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똑같은 그 이삭의 아들인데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아까 좀 전에 똑같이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내 사람들. 여러분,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은 미움을 받고 한 사람은 사랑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에서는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고, 와, 하나님의 미움을 받으면 도대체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미움을 받고 야곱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은 이 에서는요, 버림받았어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습니다. 성경에 그건 나와 있어요. 버림받았어요. 돌이킬 수 없어요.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야곱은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랑을 받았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이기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거죠. <laughs> 완전히 차이가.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는 그 이름을 받는데 그게 이기는 자라고 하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에서와 똑같은 뱃속에서 나왔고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한 사람은 미움을 받고 한 사람은 사랑을 받았다. 도대체 이 큰 차이가 어디서 오는 것인가? 무엇 때문인가? 실력인가? 실력 차이인가? 실력 때문에 그런 것인가? 여러분, 또 있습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기근의 때였어요. 3년 반 동안의 기근의 때에 한 사람은 왕이고 한 사람은 선지자입니다. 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예요. 여러분, 아합 왕이 그 기근 동안에 물을 찾아다닙니다. 열심히 찾아다니지만 찾을 수가 없어요. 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런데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하늘에서 어마어마한 폭포수와 같은 비가 내립니다. 물이 내리는 거예요. 아합 왕이 그렇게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었던 그 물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여러분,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 죽음도 마찬가지예요. 죽음도. 사실 마지막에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합 왕은요, 전쟁터에 나갔는데 화살을 누가 쐈어요. 성경에 보면 우연히 누가 쐈다 그럽니다. 우연히 쐈대요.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았어요. 그러니까 조준해서 쏴도 맞힐까 말까 하는데 그냥 쐈는데 그냥 그 화살이 달려들었어. 그럼 맞았어요. 맞아가지고 부상을 입었는데 피를 절절 흘립니다. 단숨에 죽으면 그것도 끝나는데 맞아가지고 부상을 입어서 이 피를 절절 흘려요. 고통스러운 거죠. 너무 피를 많이 흘려가지고 죽습니다, 그냥. 그런데 그 병거에 피가 얼마나 흥건했겠어요. 근데 그 병거의 피를 개들이 핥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말로가 비참한 거죠. 비참한 거예요. 자, 그런데 반면에 똑같은 시대에 이 엘리야는 어떻게 됐습니까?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서 태워서 죽지 않은 상태로 하늘에 승천합니다. 하늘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너무나 큰 차이지 않습니까? 한 사람은 비참한 인생을 마감하고 한 사람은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 중에 죽지 않고 천국으로 승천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차이가 하나님 앞에서 날까? 실력 차이일까? 금력, 재력 차이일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실력 차이도 아니고 재력 차이도 아니에요. 금력 차이도 아닙니다. 권력 차이도 아니에요. 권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방이 더 세지 않습니까? 실력으로 말하면 여러분 사실 에서가 더 셉니다. 실력으로 말하면 사냥꾼이에요. 사냥꾼. 사냥 기가 막히게 했어요. 실력자입니다. 능력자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런 차이가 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로 가르쳐 주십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바로 열심의 차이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의 차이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의 차이다. 예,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람들은요, 열심히 있었어요. 열심. 나름대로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서 열심히 돈을 벌려고 추구해서 부자가 됐어요. 부자, 부자. 그런 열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열심은 그런 열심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열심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 여러분, 그 가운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 일부 몇 사람이요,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19절의 말씀, 3장 19절의 말씀처럼 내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고 책망하노니 내가 열심을 가져라, 회개하라. 이 말씀을 붙들고요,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그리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있었기 때문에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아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더 예수님과 친밀하게 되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렇게 삶이 바뀌어졌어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그러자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함께 앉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위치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서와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실력자라고 한다면 에서가 실력자라고 했잖아요. 사냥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래서 그 아버지 이삭이 에서를 사랑했어요. 왜? 사냥감 맛있는 고기를 가져오니까 사랑했어요. 또 에서는요, 첫 번째 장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배경으로 말하면 에서가 오히려 이 야곱보다 훨씬 압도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조건을. 실력도 있겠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겠다. 그리고 장자 서열이겠다. 서열로 따지면 1위니까. 그런데요, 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아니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추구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 왔을 때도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나를 축복하지 않고는 내가 보내지 않겠습니다. 그냥 보내지 않겠습니다. 나를 축복하시옵소서. 여러분, 그러한 열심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복에 대한 열심이 있었다는. 그런데 이 에서는요, 하나님의 복에 대한 열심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배고프다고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의 복을 팔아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이 에서를 미워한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우습게 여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귀하게 여기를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합왕과 엘리야의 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합왕은 물을 찾는 데 열심이었지만 엘리야는 달랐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을 찾는 데 열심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히 특심하오니, 열심히 유별하오니. 할렐루야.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열심입니다. 열심. 목사님, 아니 실력보다 열심이 그렇게 중요하다고요? 응? 열심히? 아니 어떻게 왜 열심히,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실력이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스펙 쌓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영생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천국의 좋은 복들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삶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땅에 기름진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주시느냐? 하나님을 향한 열심히 있는 사람에게 그 복이 부어진다라는 거예요. 실력 있는 사람에게 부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삼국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지자 막여 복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무리 지학이 뛰어나고 지혜가 뛰어나도 복 있는 사람만 못하더라. 예, 세상 사람도 알아요. 그런데 그 복이 어떻게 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 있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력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 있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열심을 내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요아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왕인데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잖아요. 엘리사가 죽을 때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 하나를 세우셨습니다. 요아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사실 이 요아스도 이스라엘 왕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힌 나라가 있어요. 아람 나라입니다. 아람, 이웃 나라예요. 너무 괴롭혀요, 이스라엘을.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을 하시기를 이 요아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되겠다. 아람 나라를 정복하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귀한 계획을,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죽기 전에 요아스가 이 엘리사에게 오게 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만나니까 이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그 옆에 화살이 있는데 화살을 취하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왕을 통해서 아람 나라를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화살을 취하십시오. 하나님이 열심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요아스의 열심 테스트. 그래서 화살을 취하십시오. 그리고 그 화살을 가지고 땅바닥을 치십시오. 사실 이 엘리사는 요아스가 힘을 다해서 치면서 막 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요아스가 화살을 딱 들더니 탁, 탁, 탁 세 번 치고 끝나요. 그것도 힘없이 탁, 탁, 탁. 그래서 여러분 엘리사가 진노합니다. 진노. 왕이시여, 어찌 세 번만 칩니까? 대여섯 번을 쳐야지. 힘있게 대여섯 번을 쳐야지. 왜 세 번만 칩니까? 열심을 내야지. 왜 열심이 없습니까? 왕이시여, 왕이 대여섯 번을 쳤다면 아람 군대를 다 진멸했을 텐데, 나라의 역사가 바뀌어졌을 텐데, 당신이 세 번만 쳤기 때문에 세 번만 칠 수밖에 없습니다. 아람 군대가 여전히 살아서 움직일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 테스트를 했는데 열심히 떨어졌어요. 만약에 요아스가 대여섯 번을 힘있게 열심을 내서 쳤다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계획이 있는 것이 이 요아스의 열심으로 이루어졌을 거예요. 성취됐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비한 그 은혜와 복이 열심이 없는 이 요아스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좋은 계획들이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말씀하잖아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달하셨는데 이 말씀을 전달하시면서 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나는 나의 자녀에게 천국의 좋은 것들을 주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천국의 하나님의 영광들을 풀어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응답의 계절들을 풀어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천국의 부요들을 풀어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 천국의 권세와 능력, 천국의 평강과 기쁨과 즐거움, 할렐루야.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가정 속에 풀어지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름 부음과 성령의 역사가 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요가 풀어지기를 예수 여러분 선포합니다. 예, 하나님의 영광과 응답의 계절이 왔는데, 그래서 열심을 내야 되는데 더 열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요아스처럼 조금만 열심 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침노하는 그런 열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을 침노하는 열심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천국을 침노하는 열심을 내라, 지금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요, 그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정말 열심히 특심하다 할 정도로 열심히 있어요. 그 안에 열심히, 열심히. 그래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 친밀함으로 나아가고 신령한 은사와 그런 기름 부음과 은혜들을 맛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하고 하늘의 부르심을 이루기를 원하고 막 그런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게 그 사람의 열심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심어놓은 열심인 거예요. 하나님이 심어놓은 열심. 그래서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이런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이 이 사람 속에 심어졌을까 봤더니 그가 그렇게 구했대요. 하나님, 내가 열심이 부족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 낼 수 있도록 열심을 주세요. 저에게 열심을 주세요. 자기가 열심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서 하나님, 저에게 열심을 주세요. 열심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열심을 주시느냐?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주시더라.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의 열심이 부어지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람의 열심은요, 욕심에 가까워요. 그래서 그 욕심 때문에 오히려 죄와 사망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은 의와 생명을 가져옵니다. 할렐루야. 사람의 욕심은요, 땅의 것을 취하려고 그래. 그게 거기에 눈이 초점이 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은 하늘의 영원한 것들을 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욕심과 열심은요, 어려운 일 만나면 포기합니다. 멈춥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은 모든 것을 뚫고 돌파하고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침내 성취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바로 사도 바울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고린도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했기 때문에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고 책망하노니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내가 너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예비하였다. 좋은 것을 예비하였다. 세 번만 치지 말고 대여섯 번, 일곱 번, 10번까지 쳐라. 열심을 가지고 쳐라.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라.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열심은요, 한계가 있어요. 가다가 자꾸 멈춰요. 게을러지고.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전진해갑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계속해서 매일같이 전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전진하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성장에 있어서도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어제보다 오늘 한 발 더 나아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도 어제보다 오늘 더 한 발 나아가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더 섬기고 더 따라가는 거예요. 힘을 쓰는 거예요. 어제보다 더 나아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매일같이 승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 사람의 차이, 실력이 아니다. 금력도 아니다. 열심의 차이다. 열심의 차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열심으로 구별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열심으로 차이가 난다. 예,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천국을 침노하는 열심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신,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신 영광의 계절, 응답의 계절, 하나님의 기름 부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풍성함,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기쁨, 하늘로부터 모든 좋은 것들이 내려오는데 여러분 예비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 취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사람 축복하세요. 열심을 냅시다. 하나님의 열심을 가집시다. 아멘.